경주리 1000m 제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3번마 영영삭스, 4번마 테이크뮤직 두 마리가 좋은 출발. 그중 4번마 테이크뮤직이 먼저 1마신 앞서 나옵니다. 10번마 컴플리트 엔젤, 거기에 3위 3번마 영영삭스까지 이제 선두권 말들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4번마 테이크뮤직 남거리 150m 단독 선두 4번마 테이크뮤직과 2위 다툼에서는 12번마 마에스트라, 안쪽에 2번마 티즈인디가 올라옵니다. 선두 4번마 테이크뮤직 단독 선두에 관심 모으는 2위권에서는 안쪽에 2번마 티즈인디가 2위, 3위는 12번마 마에스트라, 이번 경주 4번마 테이크뮤직과 박태종 기수입니다.
일단은 매우 기쁘고요. 조금 좀 침체기가 있어서 근 한 4, 5년 침체기가 있어서 사실은 조금 좀 걱정했었는데 이제 조금 침체기를 벗어나는 느낌도 들고 해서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사실은 어제 이경주 때 내심 기대를 했어요. 근데 뭐 운이 안 닿는지 어제는 못했고, 근데 오늘은 나름대로는 웬만큼만 하면은 될 거다 싶었는데 선행 받는 순간 그냥 뭐 우리말은 1등 왔다, 그냥 거기서 딱 느꼈어요. 마방 식구들하고 또 마주님들이 많이들 도와주시니까, 또 신규 마주님들이 이게 제가 말 구입하자 그러면 서슴지 않고 구입해 주시니까 자연히 또 성적도 따라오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마주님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글쎄 올해 예상 목표가 그냥 25승이었었어요. 근데 지금 뭐 20승, 21승인가 20승은 한 것 같고 25승은 조금 넘을 것 같고 지금 마방 자원 가지고는. 그리고 이제 앞으로 2주 후에 다시 또 우리 한강 에이스가 농협중앙회장배를 출전을 해요. 거기도 지금 나름대로 우승을 목표로 지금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이렇게 화면이나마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 19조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근자에 좀 한 5, 6년 동안 좀 침체기가 왔었는데 본의 아니게 뭐 암이라는 놈이 같이 살자고 붙어가지고 그놈 떼어내느냐고 말간에 좀 신경을 못 써서 침체기가 왔는데 이제는 완치 판정도 받았고 또 우리 마주님들도 많이 도와주셔서 앞으로 좀 좋은 성적 좀 날 것 같습니다. 경마팬 여러분들도 우리 19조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경주에 나가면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